안녕하세요. SGM 성공매니아 하는 유은정 대리점장입니다. 반갑습니다. 아, 부자 남편과 살기 대 인셀덤 사업으로 자산가 되기. 고르는 거예요? 인셀덤 사업으로 자산가 되기죠. 부자 남편? 아, 내가 부자 될 건데 뭐 남편하고 살아. <laughs> 저는 인셀덤 사업으로 자산가 되기를 선택했습니다. 에이, 이거죠. 사업 후 남들에게 베풀었던 사례가 있나요? 베풀었던 거요? 저 맨날 베풀어요. 맨날 베푸는데? 베푸는 거 다른 거 없어요. 파트너들 밥 잘 사주고, 그리고 파트너들이 힘들 때 불러다가 맛있는 거 사주면서 토닥토닥 해주고, 저도 좀 기부, 후원을 조금 하고 있어요. 정말 선한부자가 저도 꼭 될 겁니다. 이제 매끝 해야지. 인셀덤 사업을 하며 가장 기뻤던 순간은 운영수익금 많이 받을 때죠. 제가 노력한 만큼의 그런 대가를 정말 SGM에서 받을 수 있는, 그 이상으로 받을 수 있는 거를 제가 받았다는 그때 너무 감사했고, 그리고 저희 파트너들이 정말 많이 운영수익금 제일 많이 받았을 때 그때가 제일 기쁘고 행복했던 것 같아요. 아무튼 매일이 기쁘고 행복하답니다. 1인 기업 오너로서 아우, 직원들 스트레스 안 받아서 너무 좋아. 솔직히 오너들 있잖아요. 직원들 눈치 겁나 봐요. 그 때문에 머리 빠지고 스트레스 받고 잠도 못 자고 맨날 힘든데 1인 기업 오너로서 아우, 최고죠.
어떤 목표가 있으신가요? 인셀덤 사업하면서?
제가 말했잖아요. 전 300억 자산가가 될 거라니까요. 꼭 300억 자산가가 되고, 이제 지금 이제 올해 하반기 때 저희 파트너들하고 저하고 목표한 운영수익금을 꼭 받을 수 있도록 무조건 해낼 것입니다. 끝. 감사합니다.